영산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여러분의 영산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 영산대 방송국은 총 600와트로 주간 215분 방송을 하고 있으며 영산인 여러분의 정서 함양과 권익보장에 힘쓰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1월 셋째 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YUBS 음성방송 안내. 20의 방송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성방송은 학교 내외에서 일어나는 소식들을 알려드리는 영산 소식과 음악과 함께 하루의 여유를 찾는 음악이 있는 쉼터, 그리고 타로타로가 방송됩니다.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영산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10월 셋째 주 오늘의 영산 소식입니다. 해양 레저 관광학과에서는 2019 스키캠프 선수업 및 자유캠프 참가자 모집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교수학습개발원에서는 2018-2 나만의 학습법 UCC 경연대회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학생 상담실에서는 2018년 2학기 복학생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해양 레저 관광학과에서는 2019 스키캠프 선수업 및 자유캠프 참가자 모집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참여 대상은 영산대학교 재학생 중 2019학년도 1학기 복학 예정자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과 방법으로는 오는 11월 29일 오후 11시까지이며 참가 신청서 및 동의서를 복사하여 내용 작성 후 해당 학과 담당자 강다연 조교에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참가 신청서 제출 및 참가비 입금자는 선착순으로 마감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부산 지역번호 051-549-7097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교수학습개발원에서는 2018년 2학기 나만의 학습법 UCC 경연대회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참가 대상은 영산대학교 재학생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접수기간과 신청 방법으로는 오는 11월 20일까지이며 이메일 접수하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1등부터 4등까지 장학금을 차등 지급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경남 지역번호 055-389-9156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8년 2학기 복학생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했습니다. 신청 대상은 2018학년 1, 2학기 복학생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과 방법으로는 선착순으로 오는 11월 19일까지이며 YCMP 홈페이지 비교과 프로그램에서 교내 비교과에 해당 프로그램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참여자 전원에게 기념품과 중식이 제공되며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부산 지역번호 051-549-7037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학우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2018년 11월 셋째 주 오늘의 영산 소식에 보도 김지우, 기술 최나연, 진행의 저 윤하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음악이 있는 쉼터입니다. 학우 여러분들은 혼자 있을 때 주로 무엇을 하시나요? 저는 요즘 혼자 있으면 라디오를 자주 듣곤 합니다. 주로 옛날에 했던 것들을 듣곤 하는데 라디오를 통해서 공감의 말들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 때 라디오에 조금 더 집중하게 됩니다. 이처럼 학우분들도 어떠한 매체를 통해 위로나 공감을 받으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오늘은 저희와 함께 라디오를 들으며 많은 정보와 공감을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음악 있는 쉼터 시작할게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지면서 수족냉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수족냉증이란 다른 사람들은 추위를 느끼지 않을 만한 온도에서 손과 발이 차가워져서 불편을 겪는 상태를 말합니다. 수족냉증을 겪는 다양한 원인도 있는데요. 위장장애에 의해 빈혈, 체력 저하, 저혈압으로 인한 모세혈관 수축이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성의 경우 출산, 생리, 폐경과 같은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요. 이때 외부적인 자극을 받으며 교감신경들이 예민해져서 혈관 수축이 일어나 냉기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갱년기, 갑상선 기능 저하증, 질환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이러한 경우에는 추운 곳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따뜻한 곳에서도 시릴 듯한 느낌을 받을 때가 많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수족냉증이 심할 때 겪는 증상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손과 발이 차고 저리고 무감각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 월경불순과 소화장애, 안면 홍조가 생기기도 해요. 수족냉증에는 규칙적이고 꾸준한 운동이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합니다. 혈액순환을 위해 반신욕과 족욕이 좋으며 겨울에는 외출 시 모자나 목도리 등을 착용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또한 가급적 탄산음료를 피하고 생강차, 유자차 등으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수족냉증으로 고생하는 학우분들은 따뜻한 차로 몸을 녹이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이 다가오면 많은 사람들이 핫팩을 쓰고는 합니다. 저는 겨울에 항상 핫팩을 가지고 다니는데요. 그런데 이 핫팩에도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일반 일회용 핫팩과 충전식 핫팩이 있다고 해요. 일회용은 추운 야외보다는 이불이나 침낭 속처럼 따뜻한 곳에서 발열 온도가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충전식 핫팩은 충전하여 일회성이 아닌 핫팩이 망가지지만 않으면 계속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야외에서는 온도와 상관없이 발열이 된다고 하니 추운 곳에서도 쓰기가 좋다고 해요. 학우분들도 추운 겨울 핫팩으로 따뜻하게 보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음악 있는 쉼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타루타루 시간입니다.
혹시 학우 여러분들도 고민이 있으신가요? 사람들은 저마다의 걱정거리들이 하나씩은 있다고 합니다. 겉으로는 사소해 보이는 일도 얼마든지 고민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그런 고민들을 저와 함께 가볍게나마 해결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친구들, 애인, 혹은 가족들에게까지 말하지 못하거나 너무 사소해서 고민이라고 해도 될까 하는 이야기들도 다 읽어드려요. 그리고 제보해주신 분의 입장이 되어 해결책을 낼 수 있는 타로점도 봐드립니다. 그럼 저와 함께 오늘의 타로타로 시작해보아요. 돈, 돈, 돈. 우리는 생각보다 많이 돈에 의지하여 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돈에 관한 사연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모님께 용돈을 받지 않고 알바를 하는 학생이에요. 제가 돈에 대한 고민이 많아서 사연을 보내게 됐어요. 아르바이트를 하며 버는 돈은 부모님 돈이 아니라 제 돈이잖아요. 그래서 용돈 받는 것보단 편히 쓸 수 있기는 해요. 문제는 이 장점이 단점이라는 거예요. 제 돈이라고 편히 쓰다 보니 너무 흥청망청 쓰는 것 같아요. 주위의 충고를 듣고 가계부도 써봤는데 돈 기록만 제때하지 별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지출은 거의 먹는 것으로밖에 안 빠지는 것 같은데 말이죠. 돈을 흥청망청 쓰는 것을 어떻게 하면 덜 쓸까요? 사연자분의 고민에 충분히 공감이 되네요. 저도 돈이 생기면 바로바로 쓰는 편입니다. 그래서 더 꼼꼼히 가계부를 써요. 그리고 자기 전 하루에 얼마를 썼는지 확인을 하고 잡니다. 그렇게 하면 다음날 얼마를 쓸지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일단 노래 듣고 사연자분의 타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연자분의 입장이 되어서 타로 카드를 뽑아보았습니다. 금전에 대한 타로 카드는 바보 카드가 나왔어요. 어릿광대를 상징하는 바보는 0번 카드입니다. 현재 상황보다는 앞날을 예측하는 카드지요. 또 바보 카드의 정의는 절제와 계획이 필요하고 나를 다스리고 계획하는 힘에 따라서 내가 이룰 것의 크기가 많이 달라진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돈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물음을 아주 간단하게 답하고 있어요. 그리고 돈을 써야 할 이유와 그 돈이 사용된 이후의 해결 방안이 준비되어 있냐고 되묻는 카드입니다. 새로운 시작을 의미함과 동시에 현재 자신이 갇혀있는 외면과 내면의 세계를 놓아버리는 카드예요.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하려는 생각을 버리라고 합니다. 결론은 완벽하게 준비되지는 않지만 필요한 이유를 어떤 상황으로든 새로운 상황으로 바꿀 수 있을 최소한의 준비만 될 거라는 메시지예요. 그냥 가계부를 쓰기보다는 한 번씩 얼마를 썼는지 확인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흥청망청 쓰는 습관을 조금이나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봐드린 타로가 해결책이 되었나요? 무릎을 탁 치는 해결법을 찾아드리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 타로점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으로 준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쁜 고민이든 슬픈 고민이든 뭐든지 타로타로 함께 나누고 해결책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의 하루하루가 늘 해피엔딩이기를 바라며 오늘의 타로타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사연을 보내고 싶으시면 오픈 채팅에 YUBS 사연이라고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사연 기다릴게요. 또한 추첨을 통해 상품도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영산인 여러분은 영산대 방송국에서 보내드린 오늘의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참된 인성으로 창의성과 실용성을 지향하며 21세기를 이끌어 나갈 영산대학교 신문방송국입니다.